먼저 여기는 오면은 자기소개를 자기가 해야 돼요.
음, 음, 음.
자기소개 원래 자기가 하는 거지. <laughs>
아, 제 소개를 또 해야 돼요?
네.
어. 네, 유동원입니다. 어, 저 혼자서 지금 별명 막 만들고 있는데 업계에서 준 별명 말고 어, 제 자신이 쓰려고 하는 이 별명은 해외 주식 전도사.
네.
어, 해외 주식 전도사.
네, 음, 글로벌 투자 전도사.
좋다. 음.
음, 과거에는 이제 다른 사람들이 막 지어주는 건 뭐 초초초 강세론자, 뭐 아니면 최후의 비관론자, <laughs> 뭐 어, 별의별 거 다 들어봤지만 어쨌든 저는 사명감을 가지고 이 일을 하고 있어서 물론 돈을 벌자의 목적이 아니라 다른 분들의 돈을 벌어주자의 목적이라서 어, 그렇게 해야지 우리나라의 큰 미래가 만들어지고 우리나라가 금융산업의 어떤 어, 강대국이 될 수 있고 음, 어, 국민들 모두가 좀 금융 지식이 많이 좋아져야지만 되니까 어, 최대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친근감 있게 다가가자라는 의미에서 열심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글로벌 통으로 꼽히시잖아요.
음, 음, 음,
뭐 앞에 정현이도 방송 같이 많이 해봤고 저도 방송 뭐 꾸준하게 했었고 전화 연결도 많이 했었는데, 이 다름이 아니라 미국 대선이 이제 십일월 삼일이니까 저희가 대선 전에 한번 모시고 싶었는데 추석 연휴 기간 동안 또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아서 저희가 또 부랴부랴 섭외를 했어요, 본부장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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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오늘 그리고 또 새벽에 퇴원을 했잖아요.
네네. 그렇죠.
어, 시장에서는 이걸 또 어떤 이슈로 봐야 돼요?
음, 자, 우선은 코로나십구라는 것 자체가 지금 시장을 전체적으로 큰 그림을 한번 보면서 얘기해 볼까요?
네.
어, 이월 달에 터지기 시작해서, 어, 중국에서, 그리고 나서 이제 삼월 달에 정말 큰 폭의 어떤 영향을 줬고 시장이 폭락을 했죠.
네.
어, 한 달 조금 넘는 기간 동안에 전 세계 시장이 삼십 퍼센트 이상 폭락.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어, 그러고 나서 오 개월이 지났었을 때 이미 고점 다 돌파했고, 예.
네.
그러니까 결국은 코로나십구 자체라는 것도, 어, 유동성 때문이든 뭐 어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어, 시장에 큰 이슈가 아니죠. 즉 대통령이나 어떤 수상이나 어떤 높은 분들이 코로나에 감염이 돼서 어떤 시장을 흔들게 되면 그게 다 기회다.
<laughs>
그렇죠? 항상 그렇게 결론이 났잖아요.
네.
보리스 총리 뭐 그러니까 결국은 트럼프 대통령이 아프다라는 거는 일시적으로 흔드는, 그래서 또 여러 번 경험을 했기 때문에 시장이 겨우 꼴랑 반나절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 트럼프 대통령 확진, 이게 시장을 흔든 게 아니고요. 트럼프 대통령 확진 이퀄 시장의 불확실성.
음.
음. 그러니까 시장은 불확실성을 극도로 싫어해요. 트럼프가 되냐 아니면 바이든이 되냐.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방향을 알게 되면 시장은 거기에 맞춰서 갑니다. 왜냐하면 트럼프든 바이든이든 추구하는 정책들이 있고 그 정책이 누가 이길 줄 알면 그 정책에 맞춰서 관련된 업종이나 어, 주식을 사면 되니까.
네.
음, 그러면 이제 시장을 끌고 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누가 될지 모르니까 헷갈리니까 그 변동성이 일어나는 거죠. 음, 그래서 어, 과거에도 항상 그랬지만 보통 대선이 예측 가능했던 대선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시장이 미리 먼저 올라요.
음.
음, 그리고 보통 사, 사분기 그리고 그 다음 일, 사분기가 시장이 굉장히 좋은 구간이에요.
오.
항상 대선은.
네.
음. 근데 이번에는 누가 이길지 모르니까 처음에 바이든이 잘 나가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더니 또 거의 동급으로 왔었다가 예, 그러다가 이제 또 이제 벌어지고 뭐 이런 식이니까 오히려 벌어지니까 방향성을 좀 알 것 같으니까 또 시장이 또 튀죠.
맞아요. 격차 많이 줄어졌었잖아요. 음.
그래서 결국은 어, 불확실성을 싫어하는 게 시장이다. 어, 이번에 이, 이 이벤트는 어, 그거 하나 건진 게 있죠.
음.
그렇죠? 예, 불확실성이 없어져야지 시장은 좀 마음 편하게 움직인다.
그러면은 미국 대선이 치러지기 전까지는 계속 시장이 이런 패턴을 반복할까요? 결국에는?
그렇죠. 과거에 사 년 전에도 사실은 뭐 트럼프 된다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잖아요.
어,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시장이 잘 오르고 있다가 빵 터져가지고 <laughs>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니, 오, 이거 아니네? 그러고 폭락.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확 생긴 거잖아요.
근데 그 이후로는 엄청 잘 갔잖아요.
예상했던 건. 그렇죠. 그럼 이제 그 이후로는 또 트럼프가 자, 봐라.
음.
내가 이렇게 기업들한테 잘해주잖아요.
음.
어, 그러니까 시장은 보통 이제 당선이 되기 전에 누가 될지 알고 있으면 거기에 맞춰서 계속 움직이는데 음. 그게 아니라 갑자기 예상 밖의 이벤트가 터져버리면 음, 그게 오히려 시장에 악재로 다가오죠. 즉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감염이 됐어. 그래서 이제 질 것 같아. 그러니까 당연히 시장은 바이든 쪽으로 해서 올라가는데 갑자기 또 트럼프가 다시 짜잔 해서 나 살아났어. 자, 이러면 또 불확실성이 오히려 또 만들어지기 때문에 시장은 변동성이 또 일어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어, 사실 정답은 없고요. 시장은 어쨌든 항상 불확실성을 극도로 싫어한다. 그거는 확실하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솔직히 시장 측면에서만 봤을 때는 누가 당선되는 게 좀 시장에 유리해요?
음.
그러니까 어, 트럼프 대통령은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음.
음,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바이든 당선이 되면 이런 말까지 했어요. 스튜핏. 예, 예, 예.
대단한 사람이야.
<laughs>
<laughs> 어, 그죠?
네.
거의 뭐 토론에서 <laughs> 별의별 얘기 다 나왔죠.
<laughs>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계속 얘기했던 게 이 사람은 제대로 못할 거니까, 어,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법인세를 올릴 거다.
음.
어, 그래서 법인세를 올리면 어, 기업들의 실적이 크게 줄어드니까 경쟁력이 떨어지고 이에 따라서 미국은 큰일이다.
맞아, 맞아.
이런 식으로 자꾸 얘기를 하잖아요.
음.
뭐 그거에 초점이 맞춰지면 당연히 바이든 당선되는 거는 시장의 불확실성, 마이너스 요소, 트럼프가 당선이 되는 게 플러스 요소, 그래서 상승.
네.
자, 이렇게 구도를 만들어 갈 거예요. 음, 근데 기억하시겠지만 음, 트럼프 대통령 되기 전에는 민주당이었잖아요. 오바마 대통령이 팔 년을 했는데 그 팔 년 동안 시장 어땠어요? 좋았잖아요. 음, 그래서 결국은 어, 어떤 당이 되던 간에 결국은 이 정책 자체가 어, 좀 예측 가능하고 예측 한 안에서 움직이면 어, 시장은 거기에 맞춰서 움직여요.
음.
음, 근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갑자기 당선이 되고 처음에는 왜 급락을 했냐면 여태까지 펼쳐왔던 정책이 다 바뀔 수가 있으니까 거기에 관련돼서 투자를 못 하는 거죠. 그죠?
음.
음, 그러니까 오바마 케어 난리 났었고 바이오 종목들이 처음에는 어려웠고 또 마찬가지로 어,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얘기를 해왔었는데 갑자기 트럼프가 들었으면서 아, 우리는 오일만이 가야 되고 뭐 그렇다 보니까 환경 그건 말도 안 돼.
맞아요. 음.
무슨 글로벌 워밍이야 뭐 이런 식의 하다 보니까 관련주들이 또 다 언더퍼포먼스를 하고 그렇게 됐었잖아요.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정책 자체가 어, 세금 혜택을 왕창 주니까 어, 그걸 다 밀어내고 올라가기 시작한 거고요. 음, 그래서 어, 결국은 이 대선이라는 것은 음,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 어, 예측 가능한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음.
어, 도대체 누가 될 거고 그리고 되면 어떤 정책이 펼쳐질 거고. 음, 그래서 그 부분을 초점을 맞추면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바이든이 될지 트럼프가 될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기 때문에 좀 헷갈리는 거고, 근데 대신에 지금 트럼프가 많이 지지율이 떨어졌고 바이든이 당선이 될 거니까 그럼 바이든의 공약주들이 많이 올라가게 돼 있는 거죠.
음. 네.
그리고 어, 또 정책이 제대로 쭉 이어질 수가 있으면 또 그게 또 시장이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대통령, 상원, 하원 다 한 당이다.
네.
그러면 당연히 정책이 통과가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계속 시장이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민주당이 될 거냐, 공화당이 될 거냐 하는 부분이 어, 사실 중요하기는 하지만 오히려 좀 정책이 제대로 막힘없이 잘 흘러갈 수 있는 게 더 중요하다.
그러면 시장의 불확실성을 극도로 싫어하면 원래 하던 사람이 그냥 쭉 하는 게 불확실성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이제 트럼프는 워낙 말을 잘 바꾸니까
음.
어,
완전 불안하잖아요, 사실.
아니, 그렇긴 했죠.
네.
아, 미중 무역 분쟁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어.
음, 미중 부연자기부터 한두 번이에요. 뭐, 그 다음에 또 지금은 약간 또 이 친환경적인 부분이 어쩔 수 없이 지금 다 나오고 있잖아요. 우리 이번 음, 여름에 엄청난 피해 겪었고, 뭐, 거의 중국은 홍수, <laughs> 홍수가 맨날 났었고,
네. 음.
맞아요.
어, 사실 일본도 그렇고, 그 다음에 미국은 지금 뭐 산불에 산불에 뭐 난리에, 또 인도도 마찬가지였고, 뭐 아무튼 이상기후 변화, 이거는 이미 팩트.
맞아요. 네. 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나 눈 가리고 아웅 해봤자 아무 소용 없는데, 트럼프는 셰일가스 머니를 받았으니까 음.
음.
당연히 친환경적이 아니고 오일 머니 쪽으로 지지하니까 그렇게 해왔는데 눈 가리고 아웅을 했는데 이제는 도저히 안 되니까 아니야, 나 일렉트릭 카 좋아해. 예, 나도 친환경이야. 어, 근데 친환경을 해치는 놈들은 내가 아니고 중국이고 인도야. <laughs> 이런 식의
어.
아, 남 탓하는 거군요.
핑계를 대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자, 그러면 무슨 얘기냐? 이미 정책은 거기에 맞춰진다. 음, 그래서 불확실성이 오히려 해소가 되고 있는 쪽이 그런 친환경 쪽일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read between line이라고 해서 이 대통령이 왜 저런 얘기를 할지, 사실 트럼프는 되게 간단해요. 자기가 하는 내용을 잘 이해를 하면 돼요. 얘기하는 내용을. 근데 문제는 그거를 갖다가 하루아침에 바꾸니까 문제지. 어, 계속 얘기하는 거를 듣고 있으면 아, 저분이 무슨 생각을 갖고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는 알기 쉬워요.
음.
<laughs> 네.
근데 그게 자꾸 바뀌어서 문제예요.
네, 그게 음, 음,
<laughs> 어, 그 속내와 의도는 좀 빤히 보이는데 변동이 심한 게, 아, 그게 문제네.
음, 음. 변덕이 심한 게 문제죠. 이번에 퇴원했다라는 얘기 나오고 있고, 자기가 몸이 아파도 정말 이 국가를 위해서 자기 맨날 하는 얘기가 그거잖아요.
음.
For America only. 그러니까 미국을 위해서. 좀 저는 그 정책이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어, 여태까지 이 과거의 역사를 봤었을 때 포용 정책 그리고 어, 오픈 이코노미, 어, 프리 트레이드 이게 다 글로벌로는 긍정적인 요소지, 어떤 나라든 간에 쇄국 정책, closed economy를 쓸 때는 보호무역주의를 쓰면 그건 다 마이너스다라는 건 뭐 우리가 우리 역사도 있잖아요.
음.
그죠? 조선시대에 <laughs> 왜 우리가 망했어요? 네, 네, 생각
흥선대원군.
별명이
<laughs>
아,
흥선대원군.
별명이 흥선대원군이거든요.
아 그래요? 왜?
굉장히 보수적이라서요.
아 진짜? 나 그거 처음 알았는데 보수적이었어요?
네. 그 생긴 거랑 달라요.
아, 그, 그 인스타그램에 올라오는 거 보니까 잘 노시네.
<laughs> 생긴 건 그렇게 안 생겼죠.
<laughs> 농담이야.
<laughs> 농, 농담입니다.
네.
네, 아, 그렇구나. 아무튼 쇄국 정책은 어, 프리 트레이드에 좋지 않죠. 그리고 또 과거에 로마 제국이 왜 왕성했냐면 다 새로운 국가를 침공하거나 침략했었을 때 그 국가의 시민권을 주잖아. 어, 그런 식으로 하면서 근데 지금 보면은 어때요? 어, 이민 온 사람들 다 되돌아가. 또 중국에서 공부하러 온 애들은 다 스파이야. 뭐 등등등등등.
아, 네.
음, 그거는 일시적으로는 좋을지 모르나 긴 그림으로 봤었을 때는 미국의 역사한테 굉장히 안 좋을 수도 있다. 저는 솔직히 뭐 민주당이냐 공화당이냐라고 봤었을 때 보수냐 진보냐 제가 테스트를 해보면 저는 우파거든요. 육십오 퍼센트 어, 우파 성향인데 트럼프는 안 좋아해요.
음. 네. <laughs> 아, 이건 뭐 개인의 취향인
어, 이분은 예.
맞아.
거니까.
음,
네,
그럴 수 있어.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조 바이든 후보가 대통령이 돼도 중국하고 계속해서 미중 무역 분쟁을 벌이는 건 똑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보세요. 분쟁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패권 싸움이기 때문에. 그렇죠? 음, 왜냐하면 지디피 규모로 따지면 일시적으로나마 중국이 일 등 먹었거든.
음.
음. 그러면 이거는 이제 미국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존심이 상하는 거기 때문에 어, 저는 그런 그 굉장히 유명한 씨엔비씨 앵커나 뭐 이런 쪽의 앵커들이 나와가지고 중국을 갖다 거의 뭐 단어를 좀 세, 세게 쓰는 뭐 그 따위 나라에서 그런 뭐 애들 기저귀를 만드는 건 용납도 안 되고 뭐 이런 식의 발언까지도 내가 많이 봤거든요.
네.
그만큼 어, 안티 차이나, 그러니까 반중국 정서가 미국이 좀 상당히 팽배해져 있다.
음.
어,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이 되던 트럼프가 되던 어, 어쨌든 간에 이 패권 싸움은 계속될 수밖에 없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쇄국 정책을 쓰는 국가가 오히려 지게 될 거예요.
둘 중에.
음. 왜? 그건 당연해요. 이거를 이제 열어야지만 그만큼 더 많은 인포메이션이 sharing이 되고, 어, open source, closed source라는 얘기해요.
음. 음.
어, 이게 이제 우리 아이티에서는 정말 많은 데이터가 들어와서 그거를 가공할 수 있어야지 훨씬 좋은 결과가 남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만약에 그래, 난 우리끼리만 할 거야. 너 우리 편 먹을래? 그랬을 때 누가 좋아하겠어? 음, 그래서 저는 미중무역 전쟁은 계속된다. 근데 중요한 것은 어떤 올바른 방법으로서 누가 먼저 치고 나가느냐가 중요하다.
음.
그러려면 결국은 미국은 지금 파이브지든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 업종에서 중국과 경쟁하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이 오픈을 해야 되고 가장 많이 투자를 해야 된다.
네. 어.
그래서 지금 현재 답은 없어요. 어, 사실 중국도 음, 굉장히 많이 close된 그런 그 사회잖아요. 사회주의 국가니까.
그렇죠. 네.
결국 경제가 발전하고 인종의 차이든 뭐의 차이든 간에 이런 배타적인 부분이 사라져야지 그만큼 사회가 발전을 하고 또 경제가 발전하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음.
그래서 저는 어쨌든 누가 이기는 걸 떠나서 따뜻한 마음이 많이 번지는 게 낫지 <laughs> 예, 예, 좀, 예, 그렇습니다.
아, 이게 미국 대선을 예측하기가 정말 쉽지 않네요.
음. 음.
맞아.
음.
그래서 더 궁금하다. 어떻게 될란지.
재밌잖아요, 근데.
그러니까요.
근데 이번에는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누가 되던 간에 그런 폭락은 없죠.
근데, 음,
음.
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밑에서 <laughs> 걸어놓고 있어요.
<laughs> 아,
<laughs> 그러니까 이, 이 변동성을 그럼 우리가 또 기회로 활용해야 돼요?
이게, 이게 지금 아, 근데 이거 지금 굉장히 잘못된 생각이다.
음. <laughs> 아니,
아니, 그렇게 단타 위주로 생각하면 어떡해.
아, 그 못 샀던 거 사고
음.
그러니까 뭐 일시적으로 어차피 떨어질 거니까 떨어졌을 때 사두면 나중에
싶었는데 못 샀던. 음.
안 떨어지면 어떡해.
오르겠지.
그럼 안 체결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단타로 한번 해보고 싶은 사람들의 경우에는 재미삼아 걸어놓을 수 있는.
음. 음. 음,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gambling이고 투자가 아니고요. 우리는 투자를 도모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편은 우리가 투자를 한번 도모를 해볼게요.
음.
말씀해 주셨으니까. 최근에 뭐 동학개미 운동에 이어서 서학개미 운동의 움직임이 진짜 활발하잖아요. 미국 주식에 관심 가지고 투자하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늘었어요. 본부장님.
어, 그럼요. 지금 숫자 제가 갖고.